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은비님께서 구매해주신 만 육천 박 구성 영상이고요. 어, 신상 오는 거 기다리시느라 좀 오래 기다리셔서 원래 삼 점 오 배로 넣어드리지만 삼 점 칠 배 이상으로 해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그럼 바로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은비님께서는 랩핑지나 봉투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맞춰드렸고, 제일 먼저 이렇게 러블리 베어 랩핑지가 세 세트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팝콘 봉투 한 세트랑 감자 봉투 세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팝콘 봉투 재고가 별로 없어서 감자 봉투를 한 세트 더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대떡메모지들이 들어가는데요. 먼저 스터디 플래너 대떡메랑 단어장 대떡메 이렇게 들어가고, 핑크 플래너 대떡메랑 해바라기 대떡메까지 해가지고 대떡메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반 구구 사이즈 떡메모지는 이렇게 스페이스 테스트 리스트 떡메모지랑 하트 테스트 리스트 떡메모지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발레리나 떡메모지랑 삐약이 가족 떡메모지까지 해서 떡메모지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블랙 드레스 소녀 한 세트, 레드 드레스 소녀 한 세트, 이거는 아직 이름을 못 정했는데 이거 한 세트 들어가고, 무지개 소라, 마법사 문문, 유니콘 소녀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카롱 토토, 마카롱 고미, 맹구맹구에 이건 데코라 웅이랑 이건 이번에 새로 대량연도 받은 민지님 출처 바닷가 매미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빨간 모자 베어, 팝콘봉투 수수, 우유 도무송, 마카롱 고미, 마카롱 토토 해가지고 도무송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제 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영수증이랑 이거 스케치북 친구들 인스, 그리고 쿠폰 세 장 들어가고요. 이거는 포춘쿠키 세 봉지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은비님께서 구매해주신 만 육천 박 구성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은비님 정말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